조이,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하다보면 이건 못 참지 라는 상황이 몇 벌어지곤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진의 사타를 쏘기 직전 내가 말파이트인데 상대팀 다섯 명이 옹기종기 모여있을 때, top티모 top베인을 만났을 때, 그리고 조이의 별풍선. 흠, 그렇다면 go! 리그 오브 레전드의 백삼십구 번째 챔피언, 리그 오브 레전드의 대표적인 이게 챔프냐? 라는 소리가 나오는 챔피언, 내가 플레이하든 상대가 플레이하든 어찌됐건 화가 치밀어 오르는 챔피언. 아, 쟤 누가 깨웠어. 수면에 민감한 조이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 지금으로부터 무려 사 년 전쯤 다가오는 겨울 날씨와 함께 우리들의 곁에 모습을 드러내었습니다. 타곤의 성위 조이. 조이는 이전 여명의 성위였던 마이샤에 이은 현 여명의 성위입니다. 여담으로 성위 본연의 모습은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으며 성위의 본질과 목적은 모두 인간적이지 않다고 알려져 있죠. 말썽꾸러기 조이의 상상력이 풍부하고 산만한 성향은 평범한 소녀 시절 조이의 성향에서 이어져 오지 않았나 싶네요. 수천 년 전 타곤산의 기슭에 사는 평범한 여자아이였던 조이. 그녀는 넘치는 장난기와 상상력을 지닌 성격의 소유자였죠. 그녀는 늘 과도한 장난기로 인해 루나리 선생님들에게 많이 혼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이의 모습은 고대의 강력한 성위의 관심을 끌기에는 충분했고, 조이의 한결같은 쾌활함을 늘 지켜보던 이 성위는 그녀의 앞에 타곤산의 정상으로 향하는 문을 열어주었으며, 조이가 문을 건너가자 그녀는 그 고대의 존재와 영원히 합쳐지게 되었습니다. 조이가 보여준 초월적인 능력은 모든 신화와 타곤의 전설에서도 전례 없는 일이었습니다. 성위를 다스리는 규칙 또한 조이 때문에 바뀌었지만 조이는 전혀 규칙에 구애받지 않았었죠. 오히려 필멸자의 세계를 이해하고자 조이는 여러 차원을 여행했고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전례 없을 초월적 능력을 선보였습니다. 조이가 거의 일 년이란 시간을 여행하는 동안 실제 룬테라의 시계에는 수세기가 흘러갔습니다. 이 시기에 그녀가 목도한 것은 덩치 큰 못된 갑옷의 죽음과 부활, 으스스한 유령 파티로 인한 축복의 빛 군도의 파괴, 반짝거리는 돌덩이들의 전쟁, 그리고 별 볼일 없는 국가의 건국 등이었죠. 그렇게 조이는 자신 외에도 더 많은 성위들이 필멸 세계에 존재하고 있음을 알아차리고 호기심에 가득 찬 채 여러 별들을 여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긴 정말 황당한 애들이 많잖아. 아하, 최고야!
조이와 관련된 인물을 꼽아보자면 우주지렁이 아우렐리온 솔이 존재합니다. 둘의 인연은 조이가 별들을 여행하던 도중 우주의 용 아우렐리온 솔을 만남으로 시작되었죠. 처음에는 아우렐리온 솔이 어떠한 사건으로 조이와 같은 성위를 경멸하기에 마찬가지로 조이에게도 경멸의 눈길을 보내며 그동안의 복수의 한을 풀려 했으나, 조이는 그럴 때마다 아우렐리온 솔에게 다가가 무엇이 그를 화가 나게 했는지 알아내려고 애썼습니다. 동시에 측은함을 느낀 조이는 그를 지키기 위해 무엇이든 해주리라 약속하게 되었죠. 이로써 조이와 아우솔은 지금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실제 대사에서 아우렐리온 솔을 조이가 우주 멍멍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또한 전대 여명의 성위 마이샤가 아트록스를 봉인하는 데 도움을 주었기에 자연스레 현대 여명의 성위 조이와 아트록스의 사이도 좋지 않죠. 마지막으로 조이는 이즈리얼을 짝사랑하며 이즈리얼이 짝사랑하는 럭스를 적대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조이는 이동할 때마다 총 다른 세 가지의 모션을 지니고 있습니다.
기본, 요요, 줄넘기의 모션이 존재하는데 이것은 컨트롤 O를 사용해 수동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조이를 자세히 관찰해 본다면 목에 스카프를 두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스카프는 타곤에 존재하는 동물 중 하나인 에르보크의 털로 짜여진 스카프이죠. 또한 조이의 벨트에는 열쇠가 하나 달려있는데 이 열쇠의 용도는 모르는 게 약이라고 직접 라이엇의 관계자들이 말하였습니다. 조이는 이천십칠 시즌 월드 챔피언십 결승전 전날 전야제 공연에서 챔피언의 티저 영상이 첫 공개되었습니다. 이때 유저들은 귀엽다, 예쁘다, 성우의 목소리가 찰떡이다, 디즈니스럽다, 동심을 지켜주는 듯한 챔피언이라 너무 좋다 라는 등 역대급 챔피언이 등장한 것 같다며 대다수가 호평을 내놓았죠. 그런데 현재는 조이는 다이애나, 레오나, 판테온, 타릭에 이은 다섯 번째 성위 챔피언입니다. 또한 그녀는 타곤의 루나리 출신이며 다른 화신들처럼 타곤산을 힘겹게 오르는 시험을 겪는 전통적인 루트로 성위가 된 게 아니라 전대 여명의 성위가 루나리를 잠시 지켜보다 단순한 변덕으로 장난꾸러기 조이를 화신으로 선택했다는 배경을 지니고 있죠. 조이는 요들족들을 정말 귀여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인게임 대사에서도 그녀가 요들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초코 달떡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원문은 초콜릿 mooncake이며 mooncake는 중국의 명절 과자를 뜻하지만 그것보다 아마 미국 유명 과자인 문파이가 아닐까 하고 추측되고 있습니다. 문파이는 우리나라의 초코파이와 유사합니다. 조이의 천진난만한 청소년계 여주인공 같은 느낌을 보고 유저들의 대부분은 디즈니 애니메이션에서 한 번쯤은 봤을 법한 컨셉이라고 느끼셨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또 다른 몇몇의 유저들은 조이의 뛰는 모션, 천진난만한 특징을 보고 닥터 슬럼프의 아리가 생각난다는 평을 내리기도 하였습니다. 조이라는 챔피언의 특징 중 단연 돋보이는 건 헤어스타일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실제로 조이의 개발진들은 이 헤어스타일이 그녀를 정의하는 특징 중 하나로 삼으며 심도 있게 작업하였다 밝혔습니다. 애초에 개발 초기에는 현재처럼 머리가 알록달록하며 길지 않았으나 조이가 개발되며 점차 길이가 길어지며 현재의 극적인 모습으로 변신했다 말했으며, 조이의 머리카락을 구현해내는데 사용한 기술로는 불멸의 영웅 스킨 시리즈에 사용된 흐르는 천의 기술, 우주 지렁이에 사용된 용의 꼬리 기술, 엄청난 양의 반짝이는 기술 등이 사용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사용된 기술들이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사용이 되었다면 어땠을까요? 현재 조이의 이름이 최종적으로 선택되는 데 있어서는 발음하기 쉬울 것, 재미있을 것, 어린 소녀 이름의 느낌, 타르콘 느낌이라는 조건이 붙었습니다. 이에 후보군으로는 니코, 소피, 사피라는 이름이 있었죠. 조이 이전 전대 여명의 성위 마이샤. 전해져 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마이샤는 조이와 비슷한 외모를 지녔고 어린아이 같지만 깊이 있는 성격의 존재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라이엇은 챔피언에게 각 개성에 맞는 코드명을 부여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앨리스는 거미 여왕, 나미는 인어, 바이는 필트오버의 집행자, 아트록스는 악마검 등이 있죠. 참고로 조이의 코드명은 거울 마법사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인게임으로 들어가 조이의 간단한 스킬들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조이의 패시브 반짝반짝. 조이가 스킬을 사용한 후 첫 번째 기본 공격 시 마법 피해를 추가로 입히는 패시브입니다. 간단하게 미니 리치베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조이의 기본 공격 형태의 투사체가 아닌 직선으로 뻗어나가는 광선의 형태입니다. 조이의 Q, 통통별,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나도 모르게 큰 피해를 입게 되는 스킬입니다. 간단히 첫 번째 시전 시 원하는 위치로 별을 보낸 뒤 두 번째 시전에도 원하는 위치로 별을 보내 핵폭탄급 데미지를 입히는 스킬이죠. 특징으로 별이 멀리 이동할수록 피해량이 늘어난다 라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Q를 먼저 시전한 후 조이가 최대한 많이 기존 위치에서 이동을 한 뒤 Q를 다시 사용해 별을 상대 챔피언에게 보내게 되어 상대 챔피언이 그 별에 맞게 된다면 말도 안 되는 피해를 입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즉 Q를 먼저 쓰고 조이가 이동한 거리에 비례해 다시 Q를 사용해 증폭된 데미지를 상대에게 입히는 거죠. 참고로 점멸, 궁극기와의 연계가 아주 유용한 스킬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조이의 W, 주문 도둑. 이 스킬 역시 아주 흥미로운 스킬들 중 하나입니다. 특히 두 개의 기본 지속 효과를 지니고 있죠. 하나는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신 적이 소환사 주문이나 사용 효과가 있는 아이템을 사용할 시 주문 파편들의 드랍과 미니언이 별풍선을 들고 나오며 처치 시 별풍선을 떨어뜨리는 효과, 또 하나는 조이가 이 스킬 또는 소환사 주문을 사용 시 이동 속도의 획득 플러스 세 개의 마법 피해를 주는 미사일을 발사하는 효과입니다. 추가로 떨어진 주문 파편을 조이가 획득할 시 W 스킬이 활성화되어 사용할 수 있죠. 참고로 바닥에 떨어져 있는 주문 파편은 사십 초가량 지면에 남고 그 이상이 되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조이가 훔쳐 쓸 수 있는 주문 파편의 종류는 총 스물일곱 가지이며 리그 오브 레전드에 존재하는 모든 스펠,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 다음 조이의 E, 해롱해롱 쿨쿨 방울. 스킬의 이름이 꽤나 긴 스킬입니다. 바로 이 스킬이 유명한 누가 쟤 깨웠어 라는 드립이 생긴 수면 스킬이죠. 방울에 직접적으로 맞거나 방울이 아무도 맞히지 못하고 덫이 되어 자리에 남아있을 때 적이 덫 범위를 지나가게 되면 수면에 걸리게 되는 스킬입니다. 이것은 리그 오브 레전드의 최초 수면 씨씨기이며 이후 릴리아의 궁극기가 같은 메커니즘으로 추가되었죠. 스킬의 특징은 조이가 방울을 던질 때 자세히 살펴보면 강력한 킥을 이용해 방울을 던진다는 점, 벽 너머로 던지면 사정거리가 무시무시하게 증가한다는 점, 스킬에 적중당할 경우 수면 상태가 되기 전 서서히 졸음 상태가 되어 둔화가 된다는 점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상대가 꿀잠을 자고 있을 때 누가 상대를 건드리기만 해도 바로 씨씨기가 풀려나버리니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 조이의 궁극기 차원 넘기. 조이가 일 초 동안 근처 위치로 순간이동을 한 뒤 다시 돌아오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은 조이의 Q 스킬과 굉장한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는 스킬이죠. 뿐만 아니라 활용법만 제대로 익힌다면 다른 여러 스킬들과도 굉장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스킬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조이가 궁극기만 사용하고 다른 스킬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굉장히 약이 오르는 메롱을 날립니다. 현재 조이의 R 스킬은 개발 초기 단계에서 여러가지 파격적인 시도가 진행되었었는데 그중 하나로 조이가 R 스킬을 사용할 시 롤러코스터를 타고 포털에서 나오는 안도 포함되어 있었다고 라이엇 관계자들은 직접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조이의 디자이너는 서튼리티입니다. 서튼리티는 라이엇 제거와 함께 라이엇에서 밸런스 파괴범으로 큰 비난을 받는 인물 중 하나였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나름 개성있고 괜찮은 챔피언들을 출시한다는 평을 받으며 점차 서튼리티에 대한 평가는 예전에 비해 많이 나아지게 되었습니다. 조이 또한 서튼리티의 긍정적인 평가에 기여한 챔피언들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조이의 스킨은 총 여섯 개가 존재합니다. 조이 기본 스킨, 알록달록 해커 조이, 수영장 파티 조이, 별수호자 조이, 비전 마법사 조이, 비전 마법사 조이 프레스티지 에디션이 존재하죠. 특히 별수호자 조이, 비전 마법사 조이 스킨의 평이 가장 좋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이에 대한 평가로 오늘 영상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풍 선혈 나오면 라인 클리어용 아님. 크크. 구월롤 백종 구월롤 백종 구월롤 백종. 딜보단 점멸 여러번 쓰는 거 볼 때 욕 나옴. 조이유저 특 일 번 별풍 못 참음. 이 번 대포 플러스 별풍이 왠진 모르겠지만 잘 안 먹어짐. 삼 번 팀이 수면 깨우는 거 극도로 싫어함. 사 번 칼보 미니언 때문에 디큐 사라지면 개쌍욕 나옴.
이상입니다. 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